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뭐 그렇게 타면은 언제든지 다 누구든 추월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올해 컨셉이 화랑이가 빌런인 줄 알았는데 빌런은 엉뚱한 데 있었습니다.
사실 김규민 선수한테 저는 페널티가 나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wet 타이어로 변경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음이 이제 급해지죠.
일부러 그러는 거야. 딴 팀에서 우리 거 보고 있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나 쇼한 거예요.
저희 DCT 레이싱 팀이 빌런이 되겠죠. 그들은 결코 저희를 히어로라고 부르지는 않을 겁니다.
네, 지금 현재 예선전이 펼쳐지고 있는 이곳의 날씨는요. 대기온도 26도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DCT 레이싱이 3명의 선수가 동시에 나왔네요.
자, 88번하고 23번은 최소한 앞차하고의 간격 10초까지 벌린다.
다 함께 같은 호흡으로 베스트 랩을 후다닥 찍겠다라는 느낌인데요.
그렇습니다.
88번의 김영찬 선수가 비상등을 켰고,
그 예선 상황에서 갑자기 차량의 터보 부스트가 반절밖에 안 떠서
영찬아, 연속 쓰지 말고 최대한 빨리 들어와.
02번의 박동섭 선수의 차량의 모습인데요.
노장의 투어는 올 시즌에 확실히 좀 보여줘야 됩니다. 23초대, 박동섭 선수가 23초 기록을 또 세웠네요.
오, 23초 497.
23초 497이에요.
지금 굉장히 빠른 기록을 갱신을 했어요.
애초에 2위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멈췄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연습보다 더 좋은 기록 나왔는데, 자, 김규민 23초 373으로 일단은 1위로 올라갔습니다.
김규민!
저는 그냥 저 타던 대로 계속 탔습니다. 항상 저는 100%로 타기 때문에.
자, 이 상황을 보고 있는 사이에 순위 변화가 있었어요. 김영찬 선수가 드디어 또 23초대를 기록하면서
오, 네네네.
박동섭 너보다 0.3초 빨라. 동섭이는 일단 스타트 때 제끼는 걸로 가자.
현재 김규민, 박동섭, 김영찬, 장준호 프로 4명 선수가 지금 4위까지.
1등이 아웃이에요. 그러다 보니 2등이 스타트를 조금만 잘하면 좋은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경기장이긴 합니다.
스타트 잘하는 사람이 3등이든 4등이든 스타트 잘하면 바로 1등으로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선수들 간의 이 심리 싸움이 상당히 심각한 이제 정말 폭풍전야 상황인데요. 자, 수비냐 공격이냐 공격 수비냐 아직은 선수들이 머릿속에서만 존재하는데 조금 후에는 포메이션 랩이 진행되고 나면 그 마음속에 있던 장면들이 차량에서 보여질 겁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고 계시는데 네, 나왔습니다.
자, 들었습니다. 5초 signboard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빨간불이 5개가 다 켜지겠는데요. 4개, 5개 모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빨간불 5개가 꺾여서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박동섭 선수 인사이드!
자, 박동섭 선수가 좀 치고 나오나요?
일단 김규민 드라이버가 스타트가 늦었죠. 너무나 스타트 미스를 크게 해서 그때 박동섭 드라이버가 2등이었었는데 바로 추월을 해서 턴 2에서 들어가는데.
좋아요. 박동섭 선수가 치고 나왔어요.
인사이드!
인사이드를 잡았어요. 자, 여길 빠져나간 이후 헤어핀 코너를 빠져나간 이후 계속해서 연속되는 코너가 있기 때문에 사고 없이 빠져나가야 됩니다.
자, 박동섭 선수!
여기서 자, 박동섭 선수가 밀려났어요.
크게 차량이 김규민 선수가 너무 잘못했다고 봐요. 일단 선수들 간의 충돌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저도 충분히 이해할 수는 있지만 욕심이 너무 과했다고 보여집니다.
뭐 굳이 side by side 상황도 아닌데 뒤에 있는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만 보이면 무조건 들어오더라고요. 뭐 저라도 뭐 그렇게 타면은 언제든지 다 누구든 추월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박동섭 선수 차량인데, 야,
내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 retire거든요.
몇 대 몇이다 이건 모르겠지만 무조건 제가 뒷차였으니까 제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중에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김규민 선수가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를 하면서 16위권까지 밀렸는데 또 이 김규민 선수가 얼마만큼 또 치고 올라올 것인가, 그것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렇죠.
오,
자, 한 가지 좀 아쉬운 상황이 또 하나 나오네요. 장준호 선수 지금 잘 가고 있는데 흡기 발령됐어요.
네, 어머나.
그리고 제가 봤으면 D라고 나왔으면 당연히 드라이브스루 받아라 하고 이행하라고 했을 텐데 저는 그냥 페널티만 생각하고 뭔가 다른 컨택이 있었겠다 신중히 검토하고 했을 상황인데 되게 중요한 이슈였었는데 그런 게 좀 되게 아쉬운 상황이 됐어요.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제 여러 배틀이 부분 부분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사이에 정말 웃고 있는 거는 김영찬 선수 하나예요.
영찬이는 페이스 유지, 규민이한테 잠깐 집중 좀 할게.
자, 23번 김규민 선수. 포기를 모르는 선수예요.
자, 현재는 15위지만은 분위기를 타면 또 쭉쭉쭉쭉 또 올라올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규민아, 현재 잔여 랩수 3랩 남았고 강병희가 네 앞에 있어. 한번 싸볼 수 있으면 싸보자.
21번의 강병희 선수.
지금 굉장히 많은 순위를 끌어올렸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강병희 선수 바로 뒤에 이제 김규민 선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과연 김규민 선수 입장에서는 강병희 선수가 앞에 있다는 걸 아니까 어떻게 신고식을 치러주게 될지.
그렇죠. 네.
자, 안을 한번 찔러보는데요.
자.
김규민 찔러보나요? 자, in을 잡은 김규민 넘어섭니다.
김규민! 자, 강병희!
오!
쉽지 않죠?
자, side by side에서 오!
자,
서로 정말 신경전이 치열합니다.
강병희 선수가 쉽게 내어줄 선수가 아니에요.
네.
<laughs> 경합이 좀 있었는데요. 사실 되게 재밌었어요.
자, 다시 side by에서 찌르고 나와요.
김규민! 김규민!
아, 하지만 또 이게 뭔가요?
하지만 다시 한번 그 추월쇼였는데 쉽지 않아요.
벗어나면서, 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거의 차가 붙었습니다.
쉽지 않아요.
예, 힘으로 밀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인아웃이 바뀌고요. 자, 강병희 선수.
규민아, in으로 찔러, in으로 찔러.
두 선수 중에 누가 먼저 들어오나 볼까요?
강병희냐 김규민이냐 김규민이냐 강병희냐.
자, side by side에서, side by side에서. 야!
자, 강병희.
네, 이 contact을 유발했기도 했고, 그리고 또 그 추월 과정에서 wide run으로 트랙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추월을 해서 finish line 앞에서 합류를 했었거든요. 그래도 알아서 심사에서 좀 판단이 나오겠거니 기대를 했지만, 네, 점점 결과가 그대로 그냥 굳혀지더라고요.
아, 지금 여기서 김영찬 선수.
아, 김영찬 선수는 일단 들어왔고요. 김영찬 선수는 일단 체커기를 받으면서 레이스 1의 우승.
야, 영찬아, 너 신경 못 써줘서 미안하다. <laughs> 근데 넌 너무 편안하게 달렸어.
물론 빗길을 즐기는 선수와 그거를 공포로 이겨내는 선수가 있겠지만 결국 차의 움직임을 예측하기 너무 어려운 게 빗길 주행입니다.
빗길이 자신이 있어서라기보다는 비라도 내려주면 이제 그 약간 부족한 그 부분을 어떻게든 이제 드라이버가 조금 메꿔볼 수 있는 그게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 절박한 심정으로 비가 오기를 좀 바랬는데,
비가 되게 애매하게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날씨가 예측이 안 되는 상황이라 그 부분이 제일 걱정이에요.
네, 여러분께서는 2023 현대 N 페스티벌 2라운드 경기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23번의 김규민 선수의 모습인데요.
네.
타이어 외수로 전환했어요.
현장 가서 다 바꿀 거야. 일부러 그러는 거야. 딴 팀에서 우리 거 보고 있어.
아까 DCT가 보니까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나 쇼한 거예요.
저희는 올해 컨셉이 화랑이가 빌런인 줄 알았는데 빌런은 엉뚱한 데 있었습니다. 그 기분이 나빠요. 자리를 뺏긴 것 같아서.
빌런이 될 각오하고 있고, 하지만 저희는 멋진 빌런이 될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덤비십시오.
오늘은 이 RPM 제한이 비가 오는 날이기 때문에 RPM을 끝까지 안 쓸 거예요.
그 상황에서 레이스 2의 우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자, 스타트 모드 집중, 스타트 모드 집중.
자, 이제 빨간불 5개가 들어왔고 꺼지면서 N1 클래스의 레이스 2 시작됩니다.
자, 지금 스타트가 이루어졌고요. 자, 선수들이 자리를 잡기 위해서 펼치고 있죠.
자, 김규민 선수도 안쪽으로 잘 들어갔어요.
자, 김규민 선수 강승영 선수를 막아냈고.
그렇습니다.
그 뒤로 김영찬 선수 붙었어요.
자, 규민이랑 영찬이는 내가 특별한 코멘트 없는 한 스테이 포지션 그대로 자기 페이스로만 달려. 조심해서.
1위로 일단은 다시 김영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강승영보다 조금 앞으로 나갔어요.
그렇죠.
지금부터 wet line 탑니다. Wet line.
일단은 김규민과 김영찬 DCT 레이싱이 원투를 잡았습니다.
어마어마한 구력을 가지고 있는 박동섭 선수가 압박하에 오고 있기 때문에
제발 뒤에서 또 미끄러져 날라와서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장준호 선수 도망가야 돼요. 빨리 넘어가야 합니다.
준호만 넘어가면 되는데 할 수 있을 거야. 믿어. 네, 그리고 강해.
김영찬 선수와 장준호 선수가 붙었어요. 간격이 상당히 많이 좁혀졌습니다.
그렇죠.
김영찬 선수의 약간의 실수로 순위 변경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기다림의 미학을 아는 선수가 또 장준호 선수라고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선 좀 자, 일단, 자, side by side에서 자, 일단은 장준호가 조금 더 앞서 보이죠?
장준호 선수! 브레이크를 컨트롤.
자, 역전에 성공하는 장준호입니다.
자,
빠른데 확실해, 준호가. 좋다.
견제되는 게 아니라 약간 바라보고 있는, 잡겠다. 견제되는 선수는 없어요, 솔직히.
잠깐 발을 잘못 디딘 거죠.
아, 이 선수가 빗길에선 약하구나. 그럼 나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겠다라는 예측이 되거든요. 자, 박동섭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자, 이 사이드 들어가나요?
자, 들어갔죠, 들어갔죠?
박동섭이 추월 성공합니다.
박동섭이 추월하네요.
준호랑 0.2초 차이, 0.2초. 동섭아 페이스 좀 올려야 된다.
자, 이제 강병희 선수의 모습도 화면에 같이 보여요. 지금 박동섭과 김영찬 뒤에 바로 또 강병희 선수가 또 맹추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강병희 선수가
자, side by side에서 이제 강병희가 앞으로 나가나요?
영찬이 금방 따이겠는데?
자, side by
야, 강병희가 일단 나갔어요. 강병희가 찌르고 나갔습니다.
치고 올라갈 것이다 라는 얘기보다 동섭에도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긴 있어요.
자, 여기 자, 강병희 선수 나 너 뒤에 있어. <laughs> 동섭아, 나 너 뒤에 있다. 이런 느낌으로 라이트를 한 번씩 켜줬고요.
네.
숙명의 대결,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상황입니다.
자, 박동섭 선수는 빠르게 도망가고 있고 강병희 선수는 그 뒤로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맹추격 상태.
지난번 인뎁스 영상을 보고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 나 유튜버인가 봐. <laughs> 그러니까 유튜버보다 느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다음 경기 때 보자.
자, 일단은 김규민이 체커기를 받으면서 레이스 2의 우승을 결정짓습니다.
규민아, 우승 축하해. 잘했어. 고생했어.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쉬웠다. 잘했어.
인제 스피디움은 내리막이 거의 뭐 스키 슬로프 중상급 정도의 내리막이거든요. 오르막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차의 세팅을 다시 다 원복해야 돼요. 그거에 대한 데이터가 연습이 있었던 선수들은 있겠지만 그 날씨 기온의 데이터를 갖고 있는 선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리셋이라고 봐야죠.